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연입니다. 금일은 현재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우리의 시바이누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단 하루 만에 무려 576조 개의 시바이누가 거래되며 암호화폐 시장이 술렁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고래들의 수상한 움직임과 시바이누의 급등 시나리오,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결정적인 정보들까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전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바이누의 보유자들이 충격에 빠진 가장 큰 이유부터 알아봅시다. 바로 2025년 5월 22일 하루 만에 576조 개의 시바이누가 거래된 상황인데요. 이 거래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체인 분석 결과 이 물량은 한 개의 고래 지갑에서 다수 지갑으로 분산되었는데요. 대량의 이동이 발생하면 투자자들은 두 가지를 떠오르게 되죠. 팔려 하거나 혹시 가격 펌핑이 오나. 시장에선 이 움직임을 세력의 가격 조정 준비로 보고 있죠. 즉, 누군가 판을 흔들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현재 시바이누의 가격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시바이누는 0.00015 근처에서 거래 중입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에 무려 16%가 상승을 했지만 방금 말한 고래들의 움직임 때문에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전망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건 바로 지지선입니다. 현재 강한 지지선은 0.000145 선이죠. 이걸 유지한다면 다음 저항선인 17선까지 도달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만 뚫으면 0.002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사실을 더 말씀드리자면 현재 113만 개 이상의 지갑이 1년 넘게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 이건 장기 보유자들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전체 유통량의 80%에 해당하는데요. 이건 단순한 투기가 절대 아니죠. 시바이누는 이제 투자자들에게 기다릴 가치가 있는 코인으로 평가되고 있는 거죠. 게다가 시바이누는 커뮤니티의 결속력은 다른 어떤 프로젝트들보다 강하죠. 자, 시바이누의 커뮤니티에서는 하루에 수천 건의 게시물이 올라오고 소각 캠페인, NFT, 게임 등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바이누는 가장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고래의 거래, 생태계의 확장, 커뮤니티의 결집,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는 시점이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시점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최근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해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변동폭이 큰 시장에서 누구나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자동 AI 매매 타점기를 제가 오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 AI 자동 매매 타점기는 차트를 보실 줄 모르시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보시면 실시간으로 차트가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에서 buy와 셀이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AI 타점기가 시장의 분석과 흐름을 판단해 실시간으로 셀이 뜨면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buy가 뜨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게 셀이 뜬 기준으로 지표가 하락을 하고 buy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상승을 하는 걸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AI에 대해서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제가 실제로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 AI 자동 매매 타점기를 사용해 수익을 본 제 계좌입니다. 정확히 AI가 100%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정말 95% 정도는 맞춰줘서 이런 장에서도 계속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또 원하는 종목을 검색을 하시면 전 세계 거래소의 차트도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 AI 자동 매매 타점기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9982-5723 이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낸 이후에 댓글 달았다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 AI 자동매매 타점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릴 순 없고요. 구독자와 채널을 더 키우기 위해 이벤트로 이번 달까지만 드리는 거니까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무료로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적중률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AI 자동 매매 검색기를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9982-5723 이 번호로 돈이라고 남겨주시고 댓글로 보냈다는 인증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